어, 넷마블은 올해 이천이십 년 어, 내부적으로 어, 강한 넷마블을 선포를 하고 어, 그 첫 포문을 어, 넷마블 자체 아이피인 어, 에이쓰리를 기반으로 한 어, A3 스틸 얼라이브로 어, 포문을 열고자 합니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들께 저희의 신작 A3 스틸 얼라이브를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 무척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어, A3 스틸 얼라이브는 저희 이데아 게임즈에도 큰 의미가 있지만 어, 저에게 아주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첫 작품이 바로 어, 십칠 년 전 프로젝트 에이쓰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십칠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에이쓰리를 선보이려고 하니 무척 설레입니다.
얼라이브는 원작의 히로인인 레디안을 중심으로 시작된 새로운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레디안은 파괴의 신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는 신화적인 존재입니다. A3 스틸 얼라이브에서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넘나들며 엔카로라는 파괴의 신으로부터 인간 세상을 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배틀로얄의 전장은 엔카로에 의해서 파괴된 미래이고, MMORPG의 배경은 이런 미래를 막아내기 위한 모험을 진행하는 현재 시점입니다. 보통 MMORPG를 플레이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반복적인 파밍을 하게 되고 파킹이란 불리는 세워놓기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캐릭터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인 소울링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격형 소울링커의 플레이 영상입니다. 캐릭터와 함께 공격 대상에게 암흑에 물들어 이성을 잃은 사람들과 암흑에 맞서 살아남기 위한 사람들로 나뉘어 암흑이 물러날 때까지
섹터를 통과하며 끝까지 살아남아 승리하는 것이 유일한 목표입니다. 어둠 속 발자국 표시와 소리에 집중해 주변 플레이어의 위치를 파악하고 타 플레이어들과 몬스터들을 처치하며 캐릭터를 성장시키세요. 이니스의 뒷불을 전.
게임에 이미 커스텀 매칭 그리고 옵저버 시스템을 완비하였습니다. 오픈 초반에는 유저 참여형 대회와 인플루언서 대회를 주 단위로 진행을 하면서 저변을 확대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유저풀이 커지면서 오프라인 대회로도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 이후에 정식 리그 운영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흥행을 유저시켜 십일 바로 오늘부터 출시 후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사전 등록이 A3 스틸얼라이브 홈페이지와 양대 마켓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A3 스틸 얼라이브의 론칭 시점은 바로 오는 이천이십 년 삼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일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